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새벽에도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루의 첫 시작을, 한 주의 첫 시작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시간 되어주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하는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찬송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자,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밤에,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를 입으로 그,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각각의 성경책에 접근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먼저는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주로 구약의 레위기나 레위기 같은 율법서, 그리고 신약의 서신서와 같은 책들을 접근할 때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어, 또 다른 바, 방법으로 어, 시간 순서를 따라가면서 성경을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사사기나 사무엘서 같은 역사서를 역사서 그리고 어, 신약에서는 사도행전을 볼 때 이 방법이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보다는 전체적인 흐름과 전개 방향에 집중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구약에서는 시편과 예언서들이 그렇고요. 어, 신약에서는 대표적인 것이 오늘 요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요한계시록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눌 때도 그랬지만 몇몇 중요한 단어들을 제외하고는 흐름에 집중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어제 본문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서는 여자가 여자와 용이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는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구절인 육 절에 보면 여자가 광야로 도망간다고 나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을 보시면 그 여자를 용이 박해한다는 것이죠. 어, 논리적으로 보면 육 절과 십삼 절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어제 본문 말씀에서의 장, 전쟁의 장소가 하늘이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의 장소는 땅이라는 점입니다. 그 사이에 오늘 본문 말씀의 전반부인 칠 절부터 시작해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부분이 나중에 첨가되었다라고 말하는 일부의 소수 학자들도 있기는 한데요. 이유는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육 절과 십삼 절의 십삼 절이 내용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이것은 여자와 용이 싸운다는 내용에만 집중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십삼, 육 절과 십삼 절을 연결할 때, 어, 제가 앞서 차이라고 말씀드렸던 장소, 육 절까지는 하늘이었는데 십삼 절에는 갑자기 땅으로 싸움의 장소가 바뀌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 논리적으로 필요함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왜 영적 자-, 전쟁의 장소가 십삼 절에서 어떻게 땅으로 바뀌게 되었는지를 칠 절부터를 보면 이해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순서대로 칠 절부터 따라가면서 내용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까지의 내용이 용이 여자를 공격하는 일방적인 공격 형태를 보여준 것이라고 한다면 칠 절부터는 진짜 전쟁, 싸움이 나옵니다. 그 싸움의 주도자를 칠 절에서는 지금까지 나오던 용과 함께 미가엘을 이야기하는데요. 요한계시록에서 미가엘이라는 단어가 여기 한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주로 구약의 다니엘서에서 많이 등장하고, 어, 신약에서는 여기 칠 절에서와 유다서 일 장 구 절에 나오는데요. 유다서 일 장 구 절에서는 천사장 미가엘이라고 언급합니다. 다시 말해서 천사들 중에 우두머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서 십 장과 십이 장에서는 또 미가엘이 전쟁하는 천사, 즉 수호천사라고 설명합니다. 결국 칠 절에서의 전쟁은 수호 또는 전쟁의 역할을 감당하는 천사들의 우두머리인 미가엘과 그의 무리들, 그리고 용과 그의 무리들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칠 절에서는 그 전쟁의 결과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팔 절에 보면 그 결국 용들이 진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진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패배한 후에 있을 거처까지도 받지 못한 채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늘에서 쫓겨난 용이 구 절에서 보면 땅으로 쫓아내려, 쫓겨내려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용이 땅에서는 옛 뱀 또는 마귀 그리고 사단이라고 불리면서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구 절에서는 설명합니다. 꿴다는 것은 유혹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존의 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던 비슷한 개념의 모습으로 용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용이 땅이 쫓구름, 땅으로 쫓겨남을 당하는데 단순히 그 혼자 당한 것이 아니라 그 무리들과 함께 쫓겨남을 당했다고 구 절에서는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땅에서 이름 불리는 이름 기준으로 사단, 하늘에서 불렸던 이름 기준으로 해서 용이 하늘에서 떠나자마자 하늘에서는 큰 음성이 있어서 선포가 이루어집니다. 어둠의 세력이 물려치, 물리쳐지자마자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 하늘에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렇게 온전한 통치가 드러날 수 있었던 이유가 십 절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음, 제가 어, 종종 신학 말씀을 나눌 때마다 드리는, 말씀드리는 접속사 생략 문제가 이 십 절에서 또 일어났습니다. 어, 원어로 보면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라는 문장과 그 뒤에 우리 형제들이 참소하다 하던 자라는 문장 사이에 접속사가 있는데 우리 한글 번역에서는 그 접속사가 빠졌습니다. 원어에는 이유나 원인을 설명하는 접속사가 그 사이에 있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하늘에서 이루어지게 된 이유가, 원인이 우리 형제들을 하나님 앞에서 비방하고 고소하던 자들이 쫓겨났기 때문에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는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나오는데요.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 이겨냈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눌 부분이 있는데 적용 부분에, 나중에 적용 부분에 가서 자세하게 나누기로 하고요. 이어서 십이 절에서는 그렇게 용으로 대표되는 어둠의 세력들이 물리침을 당했기에 하늘에서는 기뻐하라고 선포합니다. 반면에 땅에서는 그 어둠의 세력들이 내려왔기 때문에, 더군다나 하늘에서 패배한 무리들이 자신들의 때 생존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더욱 활개를 칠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불행해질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늘의 전쟁이, 하늘에서의 전쟁이 십삼 절에서부터는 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논리적인 흐름을 본다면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첨가되거나 조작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나오는 말씀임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는 그렇게 쫓겨난 용이 여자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박해 속에서 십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용의 박해를 피한다고 말합니다. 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두 날개가 무엇인지, 뭐 광야가 어디인지에 집중하면 본문의 흐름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석학자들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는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선포와 연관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노, 보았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이 십사 절에서 여자가 두 날개를 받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보호하심으로 보는 것이 성경적으로 타당한 설명이라는 것이 학자들의 설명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여자로 대표되는 인간들, 즉 특히 주, 주석학자들은 여자를 복음서에서 나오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믿는 자들의 언급을 따라 교회라고 설명하는 학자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교회들은 보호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지만 사단의 공격은 그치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서 그것을 잘 보여주는데요. 비록 여자가 그렇게 보호를 받지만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해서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동안에도 사탄의 공격이 끊어지지, 사탄의 도발이 끊어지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또한도 십육 절에 보면 땅이 여자를 도와서 그 입을 벌려 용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칠 절에서는 또다시 용이 공격하려는 자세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본문 말씀은 마무리되어집니다. 음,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을 볼 때 단어 하나하나를 설명하기, 어, 설명할 수 있는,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단어 하나에 집중하다 보면 전체적인 흐름을 놓칠 것 같아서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 중심으로 함께 나눴습니다.
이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부분은 한 단어 또는 한 절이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에는 여러 가지 이유 또는 원인이 있을 수 있죠. 때로는 우리의 죄의 결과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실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는 그러한 고난과 역경의 또 다른 이유를, 이유 또는 원인이 사탄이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세계는 분명히 있는 것이고, 그 영적인 세계 가운데서의 전쟁, 어, 정확히 말하면 사탄이 아무리 강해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기 때문에 전쟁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사탄의 도발이라고 말하는 것이 정확할 것이고, 그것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고 너무나도 분주하고 그리고 때로는 너무나도 힘겹게 살아내고 있기 때문에 놓칠 수 있지만 영적인 공격 또한 분명히 있을 수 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단순히 그 영적 전쟁, 아니 사단의 영적인 도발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에서만 그치지는 않습니다. 그 사단의 도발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말해주는데요. 바로 십일 절에 나오는 어린 양의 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방법은 단순히 사탄의 공격 때만 중요한 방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도 어린 양의 피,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하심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돌아간다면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훈련하심으로서의 고난이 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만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 것만이 그 고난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는 사탄의 영적인 공격 또는 영적인 도발을 이겨내는 방법으로서 어린 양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는 그러한 어려움이나 고난이 어떠한 이유에서 왔던 관계없이 결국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서 고난을 이겨내게 해 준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비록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싸움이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서의 말씀과 같이 끝까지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한번 우리가 고난을, 고난과 역경을 이겨냈다고 해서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한 번의 고난을 이겨냈다고 해도 십칠 절에서와 같이 사단은 또 우리를 공격하고 방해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라는 말씀 자체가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거나 단순한 교훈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니라 미래의 일들을 말씀해 주시는 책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사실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난을 극복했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또 그러한 고난이 닥쳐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어린 양의 피와 말씀, 즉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했다고 해도, 기도했다고 그리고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렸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우리에게 언제 어떤 방식으로 다시 공격해올지 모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아무런 대비 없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사단에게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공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바쁘고 분주하다고 해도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노력과 생각으로 방법을 만들어내려고 아둥바둥 거리는 것이 아니라 바쁠 때일수록 그리스도의 보혈을 생각하고 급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구, 삶의 구체적인 순간 가운데서 체험하고 그를 통해 승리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샴버그 침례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새벽에 저희를 깨워 주셔, 육체적으로 깨워주셔서 저희를 불러 모아주셔서 영적으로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 다시 한번 저희들이 깨닫고 기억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영적인 세계 또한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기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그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상황에만 대처하고 눈에 보이는 상황에만, 상황만 해결하려고 급급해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래서 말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것들도 기억하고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올 때에 그것에만 집중하고 그 상황에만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넘어질 수 있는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좌절하거나 낙서, 낙심하거나 또는 인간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하여 추상적으로만, 말로만, 그리고 교회에서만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당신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일하심과 당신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심 믿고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기도를 하루 시작하시겠습니다.